네, 안녕하세요. 11PM의 라떼입니다. 요즘 들어서는 제 개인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방송으로 많이 찾아뵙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 마음속을 맴도는 생각들을 정리하는 겸 해서 진행하는 방송들이라서 어떻게 보면 좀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주제들을 다루는 주기가 있잖아요. 이런 주기들이 지나게 되면 산책 방송이라던가 아니면 브이로그 등을 나름 구축하고 있는 중에 있으니까 조금만 이제 기다려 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 같은 경우는 그래도 주제에서는 좀 대중성을 가져가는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가지고 있는 제 능력들이 너무나 평범하다는 걸 느끼게 된 순간, 그 순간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혹 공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함께 고민을 나눠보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래에 들어서 어떤 제 능력들이라고 여겨왔던 것들에 어떤 한계를 맞이하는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외모나 몸적인 부분에서도 그랬는데, 저는 이제 나름 남들에게 호감을 줄 수 있는 얼굴과 그리고 좀 그나마 이제 다부진 몸을 가지고 있구나 생각을 했었는데, 대놓고 이렇게 내가 이런 몸과 얼굴을 가지고 있다고 말을 하기에는 어정쩡한 것 같고, 저는 이제 노래가 취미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혼자서 이제 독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아집일 수도 있는데, 적어도 개인기로서는 누구한테 이제 인정받을 수 있는 정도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만난 사람들이 한때 가수를 지망했던 사람들이라던가 아니면 취미로 이제 버스킹을 진행하는 사람들과 자리를 함께 한 적이 있었어요. 비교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그냥 평범한 축에 들어간다 해도 감사하다고 얘기해야 할 정도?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11PM을 진행하는 원래 이유 자체가 이런 일상의 사건들이라던가 아니면 일상의 일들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른 사람들보다는 이제 차별화된다고 생각을 해서 많은 사람은 아니더라도 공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지나고 보니까 제 관점에 공감을 느끼는 사람 또는 도움을 받는 사람조차도 드물었고, 그러면 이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대중성을 가지지 못하니까 아직 보편화되지 않은 관점이라서 그런 걸 거야. 지나고 보면 볼수록 그냥 너무 깊은 관점이어서 한 사람의 개인적인 난해한 그런 이야기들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글 쓰는 능력이나 말을 하는 능력들도 글 쓰는 걸로 백일장이라던가 아니면 등단을 한 것도 아니고 말을 하는 능력, 웅변대회 이런 거에서 입증을 받은 능력도 아니잖아요. 그나마 윤곽이 보이는 정도였기 때문에 이것도 있다고 말을 해야 될까 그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혹시 그런 말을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본판 불변의 법칙이라고. 아무리 살 빼고 꾸며도 자기가 이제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의 한계치 이후로는 변화가 미미해지잖아요. 끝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니까 그냥 막 달려나가면 나도 그냥 거기까지 갈 수 있겠지 하고 갔는데 어느 정도 가다 보니까 끝이 보이는 느낌 아세요 혹시? 내 능력의 끝. 근데 그 끝에서 능력들은 제가 변화를 이끌어내는 능력이라고 말하기가 좀 창피할 수준이더라고요. 아무리 이제 발달을 시킨다고 하더라도 그게 재능이라고 불리는 게 만약에 없다면 사회에서 공인된 어떤 자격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뭐 11PM의 어떤 핵심이 되는 상담? 그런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이제 교직 이수를 했지만 임용고시를 쉽게 합격할 수 있는 머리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평범한 회사에서 그냥 뭐 문서 작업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거. 제가 능력이라고 믿었던 것들이랑은 아무 상관이 없는 그냥 평범한 노동력에서 그 기여 정도가 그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에. 근데 이런 허탈함 속에서도 나름 이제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은 하나쯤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분의 실명을 거론하는 게 어떻게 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물론 예를 들어 김미경 강사라든가 김창욱 교수 같은 분들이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이 광범위한 영향을 미친다 하더라도 제 주변에 있는 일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깊게 관여를 할 수는 없잖아요. 예를 들면 그런 말이 있죠. 뭐 대통령 교체로 인해서 한 사람의 인생이 망할 확률보다 잘못된 사람과의 깊은 만남이 자기 인생을 망하게 할 확률이 더 높다는 말. 뭐 이런 말을 반대로 이제 생각을 해본다면 좋은 사람과의 깊은 만남이 한 사람의 인생을 변화시킬 확률이 더 높다는 말로 해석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일상이라는 걸 제가 살아가면서 저와 마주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들을 충분히 이제 동원을 한다면 광범위하게 누군가한테 아니면 여기 세상에 기여를 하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깊은 영향력은 미칠 수 있겠구나. 제가 살아가는 모습을 본다든지 아니면 제가 그 사람하고 나눴던 대화에서 그 사람이 뭐 힌트를 얻는다든지 아니면 제 노래에서 위로를 받는다든지 이런 일상적인 부분들에서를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은 광범위한 영향력을 가진 한 사람과 일상적인 이런 영향력을 가진 저라는 사람이 사실 본질적으로는 전혀 다를 게 없는 거잖아요. 정리하자면 그런 말이죠. 뭐 광범위하거나 또는 이제 깊이를 가지거나, 그러니까 목적이 다르잖아요. 만약에 제가 막 너무 큰 능력을 가져버리고 너무 유명해지게 되면 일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깊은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게 될 거 아니에요.
이런 것처럼 제 능력의 한계가 이런 목적으로서 설명이 만약에 된다면 나는 지금 당장 내게 주어진 역할에 충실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개인적인 저만의 고찰로 요약되는 방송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 이야기 자체는 아직 제 일상을 이제 맴돌고 있는 생각이기도 하고 저도 이론적으로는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근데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제 느낄 수는 없더라고요, 아직은. 제가 이제 저 말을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한 명의 어떤 증인이 돼서 여러분께 다시 나타나기를 바라봅니다. 혹시 또 모르잖아요. 제 한계점을 뛰어넘게 되는 2차 도약이 있게 될지. 오늘은 그래서 제 능력의 평범함을 알게 되는 순간, 그런 순간에 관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매일 이제 저 혼자 진행을 해서 라떼세드가 아, 이런 방송이구나 이렇게 굳어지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 라떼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은 주제라든가 아니면 크림씨와 같이 이제 나눠봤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신 분들은 언제나 11PM 사연라디오 메일은 열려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그런 분이 계시다면 11PM 사연라디오의 메일이라든가 또는 오픈 카카오톡 또는 제 번호 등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11PM 사연라디오 라떼셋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11PM 사연 라디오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